사 강의 사 번. Huge amount of evidence, 많은 증거는 support the view, 관점을 support 지지한다. view는 여기서 관점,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관점에 대한 동격. 어떤 관점이냐면 의식적 자아, 그다음에 정신적 활동의 작은 부분이다. 그러면 의식적 자아는 정신 활동의 작은 부분이다 라는 관점을 지지하는 지금 뭐야? 증거. 그러니까 많은 증거는 관점을 지지한다. 어떤 관점? 의식적 자아는 정신 활동의 작은 부분이다. 그럼 이게 우리의 사람이고 얘가 정신. 이 사람의 정신에서 아주 작은 부분이 뭐야? 의식적 자아다. Perception, 인식, 추상적인 cognition, 인식, 인지, 감정 과정, 기억, 사회적 상호작용. 이 모든 것들은 proceed는 진행하다, 나아가다, to a great extent, 커다란 정도까지, without은 뭐뭐 없이, 의식의 involvement는 관여 없이 많은 정도까지 진행하는 것처럼 보인다. 정신에서 의식은 아주 이렇게 small, 작은 부분이야. 그 다음에 같은 얘기 지금 들어갔는데 인식이야. 추상적인 거야. 감정적인 거야. 기억이야. 그 다음에 상호작용 있죠. 이런 거는 지금 뭐라 그랬어? 의식의 개입이 없이 진행이 된다 그랬어, 많이. 그럼 얘가 의식이 들어가지 않는다. 의식적 자아는 아주 작다. 같은 얘기 지금 들어갔죠. 대부분의 마인드, 정신은 무의식적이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부분이니까 나머지는 얘가 뭐야? 무의식이야. 이러한 부분들 있죠. 의식이 없어. 그러니까 뭐야? 무의식이야. 그래서 대부분은 무의식이다. 이러한 out of awareness는 인식 밖에, out of는 뭐뭐 밖, 이러한 인식 밖의 과정들은 do not appear to be in opposition. 반대에 있는 것 같진 않다. 의식이나 anything else, 그 밖에 어떤 거와 반대에 있는 것 같진 않다. 그럼 이러한 인식 밖은 지금 뭐야? 무의식이잖아. 무의식이랑 의식이 반대 같진 않다. 근데 의식과 무의식이 그러면은 대부분은 우리 두뇌에서 의식이 자꾸 다 무의식이야. 그 다음에 대부분이 무의식이야. 근데 의식과 그러면은 무의식이 지금 어떻게 된다? 반대인 것 같지는 않대. 자, 그들은 creation, 만들어낸대요. 파운데이션은 기초야. 사회적 상호작용과 내적 procession, 과정과 심지어 의식적인 인식에서 정신에 대한 기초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보인다. 이 그들이 가리키는 거는 인식 밖의 것들, 그러니까 얘가 가리키는 건 무의식. 무의식은 인식의 기초가 된다. 얘네는 지금 어떻게 돼? 반대는 아니다. 반대는 아니고 기초가 된다. 자, 무의식적 프로세스 과정은 influence, 영향을 미친다. 우리의 행동과 feeling, 느낌과 생각에 영향을 미친다. 반대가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기초가 된다 그랬잖아. 반대는 아니야. 그리고 뭐야? 기초가 돼. 그 다음에 무의식은 의식에 뭐한다? 영향을 미친다. 자, 무의식적 과정은 impinge on은 영향을 주는 거야. 우리의 의식에 영향을 미친다. 그럼 무의식은 의식에 영향을 미친다. 지금 들어가 있는데 그 전문장에서도 우리 행동에, 감정에, 생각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무의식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우리는 경험한다. 갑작스러운 정교한 생각 과정에 intrusion은 침입, 개입을 경험하게 되고 감정적 반응에 대한 개입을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말할 수 있다. 대부분의 경우에 자아가 뭐가 아니다. 자아는 이렇게 되고 다소 지금 여기서 들어갔어. 자아는 is created, 만들어진다. by 의해서 무의식적 과정 as well as 뿐만 아니라 선택적인 association에서 연합. 이러한 과정의 선택적 연합, into는 뭐뭐 안에 있는, 우리가 의식이라고 부르는 것 안에 있는 이러한 과정들의 선택적 연합 뿐만 아니라 무의식에 의해서 자아는 만들어진다. 그럼 지금 자아는 지금 뭐라 그랬어? 무의식 뿐만 아니라 의식이라고 부르는 것에서의 선택적 연합이잖아. 이러한 과정들의, 그러니까 의식과 무의식으로 지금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갔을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말할 수 있다. 대부분 자아는 여기서 지금 했죠. 뭐야? 의식 더하기 무의식이야. 그럼 자아는 뭐가 아니다. 이렇게 됐으니까 오 번 들어가서 의식과 무의식 사이의 경계에 의해서 나눠지진 않는다. 왜? 의식 더하기 무의식이니까 나눌 순 없다. 해서 오 번 들어가면 되죠. 나머지 건 내용들이 안 들어갔어. 가치와 흥, 그러니까 고정되고 미리 정해진 가치와 흥미로서 이런 얘기 지금 없고, 발견될 수 있다. 갈, 갈등인데 의식과 감정 사이에 이런 얘기 없고, 지속적인 적응이야. 변화하는 환경 이런 얘기 없고, 항상 긍정적이고 의미 있는 삶에 대한 필요한 것으로서 경험된다. 이런 얘기 없고, 자아는 의식과 무의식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자아는 나눠지는 것이 아니다. 의식과 무의식의 어떤 라인에 의해서. To put it another way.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는 훨씬 훨씬 좀 더 많이 우리의 의식적 프로세스, 과정보다 훨씬 더 많은 존재이다. 많은 양의 증거는 관점을 지지하는데 의식적 자아는 사실상 아주 작은 정신 활동의 부분이다라는 관점을 지지한다. 인식과 추상적 인지와 감정 과정과 기억과 사회적 상호작용 모든 것이 많은 정도까지 의식의 개입 없이 proceed, 진행되는 것처럼 보인다. 대부분의 정신은 무의식이고 이러한 인지 밖의 과정들은 의식이나 어떤 것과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다. 그들은, 무의식은 기초야. 정신의 사회적 상호작용과 내적 과정과 심지어 의식적 인식에서 그 마음에 대한, 정신에 대한 기초를 만들어낸다. 무의식적 과정은 우리의 행동과 감정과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무의식적 과정은 우리의 의식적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는 갑작스러운 정교한 생각 과정과 감정적 반응의 갑작스러운 intrusion, 침입을, 개입을 경험하게 된다. 우린 말할 수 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의 자아는 의식과 무의식의 어떤 경계에 의해서 나눠지지 않는다라고 어, 말할 수 있다. 다소 자아는 만들어진다. 의식적 과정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의식적 과정뿐만 아니라 우리가 의식이라고 부르는 뭔가에서 이러한 과정의 선택적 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는 어, 우리의 의식적 과정보다 훨씬 그 이상의 존재이다.